お前にも悪夢を見せてやる。変身。お願いお願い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다제! 오늘이 1월 8일인데 오늘 리뷰할 게 새해 첫 제품입니다. 오늘은 무엇이냐? 바로 가면라이더 제츠 디럭스 녹스 드라이버를 리뷰할 겁니다. 이제 녹스가 녹스나이트에서 가면라이더 녹스로 벌써 갈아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이 녹스 드라이버 리뷰를 해볼게요. 그리고 새해가 된 만큼 아직도 구독을 안 하고 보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패키지 앞면을 보시면 녹스 드라이버 본체와 가면라이더 녹스가 나와 있습니다. 이제 하얀색과 파란색 반반 라이더예요. 제츠 드라이버가 초발광 변신 벨트였다면 녹스 드라이버는 대회전 변신 벨트를 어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패키지 뒷면 이렇게 기믹 설명이 나와 있고요. 양 옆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패키지 윗면까지 네, 일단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걸 열면 오, 얼추 제츠 드라이버랑 비슷한 것 같네, 크기는. 캡셈부터 꺼내볼게요. 섀도우 캡셈이 있다고 하거든요. 오, 보면 뭔가 반쪽이 열려 있어요. 절반 쪼개져 있어요. 예, 뭐야. 아, 열렸다 닫혔다 막 하나봐요. 자, 이렇게 섀도우 캡셈입니다. 실물로 보면 좀 더 보라색입니다. 네, 훨씬 더 보라색에 가깝고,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네, 여기에 그 캡셈 인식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위에를 누르면 열리더라고요. 저 안쪽에 그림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에 연동했을 때 아마 뒤에 LED가 막 비춰지면서 자세하게 보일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본체. 와, 잠깐. 자, 아, 이게 끈이 회색이에요, 회색. 녹스 드라이버는 끈이 막 빛나고 하진 않기 때문에 진한 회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쁜데? 이렇게 확실하게 색깔이 있으니까 이거 나름대로 좀 이쁘네. 그리고 본체, 이게 흰색 베이스에 메탈릭 오렌지랑 메탈릭 블루 컬러를 사용한 것 같고, 제츠 드라이버랑 나란히 두면 사이즈는 뭐 비슷하네요. 거의 동일한 것 같고요, 사이즈는. 한번 제츠 드라이버를 그 나이트 인보커로 커버를 교체하면 이런 느낌이네요. 가까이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를 누르면 이게 잠금이 해제되면서 이제 회전이 가능한 것 같아요. 이 상태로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 근데 이게 막 확 돌아가는 그런 건 아니에요. 본편에서도 변신할 때 양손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천천히 천천히 회전을 시키더라고요. 그렇다면 이거를 또 <laughs> 착용을 하려면 이게 분명 끈 사이즈가 제츠 드라이버랑 동일할 거란 말이죠. 근데 저는 대충 끈으로 연장을 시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도 연장을 시켜야 할 것 같은데 제츠 드라이버 거 이거 빼와 줄게요. 아, 그러면 이거 할 때마다 좀 불편하겠는데? 오케이. <laughs> 연장 완료. 됐다. 오, 좋아요. 지금 사이즈 딱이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녹스 드라이버랑 섀도우 캡셈을 이용해서 가면라이더 녹스로 변신해 보도록 하죠. 섀도우 캡셈으로 가면라이더 녹스 변신해 보겠습니다. 캡셈을 요 위쪽에 꽂아주고 이 잠금 해제 버튼을 눌러서 잠금 해제시키고 한 바퀴 회전을 시키면 캡셈이 열리면서 변신음이 나올 겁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면라이더 녹스 변신 완료입니다. 양쪽이 다 LED가 빛나죠. 그러면서 이렇게 그림이 나옵니다. 녹스가 라이더킥 날리는 좀 그런 느낌인데요. 해가지고 이거 좀 이쁘네. 자, 이 상태에서 능력 발동을 제츠처럼 할 수 있거든요. 캡셈을 눌러주면 됩니다. 요쪽 있죠? 요 아래쪽. 그 다음 필살기. 필살기 같은 경우는 한 바퀴 회전시켜주면 돼요. 오, 좀 대기음 흥겹네요. 자, 그 다음 변신 해제 같은 경우는 위에 버튼 있죠. 이거를 누른 채로 이렇게 캡셈을 분리해주면 됩니다. 사실 녹스 드라이버는 막 벨트 끈이 빛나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따로 뭐 방 조명을 끄고 하지는 않을게요. 그리고 이제 녹스 하면 또 이 캡셈을 사용했지 않습니까? 바로 이레이즈 캡셈. 이레이즈 캡셈을 이제 이 녹스 드라이버에도 사용을 해요. 이제 필살기 용도로 사용하는데, 그러면 이레이즈 캡셈 연동 필살기. 네, 이렇게 Erase Delete. 그 다음은 이제 다른 나머지 캡셈들 있죠. 이제 일반적으로 제츠가 사용하는 다른 캡셈들, 이게 인식하는 방식이 애초에 제츠 드라이버랑 좀 다른 걸로 알아요. 이게 아마 나머지 캡셈들은 다 동일하게 인식을 할 거거든요. 이게 Erase는 어떻게 가능했냐면 뒤에 보면 여기 홈이 파여져 있어요. 이제 일반 임팩트 캡셈 같은 경우는 여기에 홈이 없고, 여기 섀도우 캡셈은 여기가 파여 있죠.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 캡셈들은 따로 인식을 못합니다. 그게 참 아쉬운 부분이에요. 자, 대표적으로 임팩트 캡셈. 캡셈을 장전했을 때 Nightmare라고 사운드가 나옵니다. 아무래도 캡셈 자체가 Nightmare의 힘을 담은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뭐 맞는 말이네요. 사실 그 녹스 전용으로 캡셈이 두 개 더 있거든요. 이제 건 캡셈이랑 울프 캡셈이라는 두 종류가 또 있는데, 근데 걔네는 아마 구매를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녹스 드라이버 이렇게 해봤는데 이번에는 제츠 드라이버에 이 섀도우 캡셈을 연동해 보겠습니다. 이왕 하는 거 녹스의 캡셈이니까 나이트 인보커 버클 상태로 할 건데, 지금 문제는 제가 연장시켰던 끈 있죠. 뺐다 꼈다 하기가 너무 번거롭거든요. 이따가 변신 포즈 재현하려면 다시 또 여기에다가 끼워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제가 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섀도우 캡셈 연동 해보겠습니다.
Awaking Nightmare 이러는데 회전을 시키는 방식이 아니라 가운데를 눌러줘야 돼요. 그래야 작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능력 발동, 그 다음 필살기. 자, 그렇다면 이제 녹스 드라이버 착용하고 가면라이더 녹스 변신 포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お前にも悪夢を見せてやる. 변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가면라이더 제츠 디럭스 녹스 드라이버를 리뷰해봤습니다. 사실 녹스나이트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금방 버려져서 아쉬운 느낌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가면라이더 녹스 디자인도 나쁘지 않았어요. 되게 그런 연출도 멋있게 나오고 해서 활약을 또 지켜볼만 하겠네요. 지금 제츠가 진짜 딱 재밌어지는 시점, 앞으로 녹스의 활약도 되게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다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죠. 다들 아크모 미세테야루. <laughs>